아이, 나이답지 않게 순수하다니까.
남자를 집에까지 끌어들인 게 무슨 순수야.
아유, 그나저나 넌 연애 안 해? 너도 사귀는 여자 있으면 데리고 와봐.
기다려.
어머, 너 여자 있어? 어머. 소야, 저기, 누가 있냐고. 진짜야? 기다리란 말은 누가 있으니까 하는 소리 아니야?
때 되면 어련히 데리고 올까?
아유, 무슨 소리야. 있다는 거야, 없다는 거야.
언젠가는 데리고 오겠지.
난 또.
그나저나 누난 아직도 그 집에서 반대하는 거야?
윤재 씨가 시끄러우니까 집까지 나와버려서 골치야.
에휴, 뭐가 그렇게 어렵냐.
어? 아니, 우리 공주님께서 웬일로 행차해?
바빠?
아, 바빠도 안 바빠야지. 누가 왔는데? <laughs>
부탁할 일이 있어서 왔어.
응? 무슨 부탁?
감사팀에 뇌물 사건 접수된 거 있는데 그거 내가 한 거거든.
뇌물 사건?
응. 쇼퍼팀 직원이 뇌물을 받고 협력사를 선정해준 걸 내가 목격해서 제보했어.
아니, 누가 그런 짓을 했어? 우리 회사는 다른 건 몰라도 협력사한테 점심 한 끼 커피 한 잔도 얻어먹지 못하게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는데?
돈 준 사람은 다 자백까지 했는데도 당사자는 발뺌인가 봐.
그 아주 질이 나쁜 사람이구만.
아빠 회사 일이라 남일 같지 않아서 말해주는 거야. 알아보고 제대로 처벌하라고. 감봉이나 하면서 대충 봐주지 말고.
그럼 일벌백계로 확실하게 처리해야지. 감사팀 팀장 올라오라 그래.
네, 회장님.
아유, 참말로 못 노는 사람이 이리 많아.
저 마 기자님, 저랑 떨어지지 말아주세요. 제가 조금 무서워요.
아니, 뭐가 무서워요? <laughs>
아니, 이렇게 사람 많은데 처음이라 정신도 하나도 없고요. 도대체 여기가 어딘지 길도 전혀 모르겠고.
아니, 영화관에 한 번도 안 와봤어요?
예, 대학 때 미랑 와보고 처음 와요.
예? 아이고, 아니, 제 쌤은 도대체 어느 나라에서 살다 온 사람이에요?
마 기자님 말씀처럼 거의 고행하는 수준으로 살았죠. 마 기자님 덕분으로 세상에 다시 나온 거죠.
난 또 그 영화 보러 가자 그래가지고 지 또 여기 와본 줄 알았죠?
맨날 전단지만 같이 돌리고 데이트다운 데이트도 못하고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정말 어렵네요.
그러면요, 무조건 그냥 내만 따라오세요. 예? 제 쌤은 여기서 그냥 5살짜리 애라고 생각하세요. 자, 가입시다.
예.
아니, 왜 그래요?
어이구, 머리도 아프고 속이 안 좋은데요.
아니, 많이 안 좋아, 얘.
멀미할 것 같아요.
어머나, 이게. 아, 여기, 이거, 어떡하지? 이게 화장실이 어디야, 이게?
아니, 저기 화장실 가지 말고 우리 밖으로 나갈까요? 밖으로?
아, 예.
저기.
좀만 기다리시죠. 네, 제 다 왔어요, 이제. 좀만. 어머!